자, 이 문제는 두 개의 문제가 합쳐져 있다고 생각하면 된다. 첫 번째, 얘를 지름의 양 끝점으로 하는 원을 구하는 겁니다. 됐지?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직선과 만나지 않도록 하면 원과 직선 사이의 거리와 반지름을 비교하면 된다. 자, 첫 번째 하나하나 해결하자. 자, 양 끝점으로 하는 원. 자, 뭐냐면, 자, 두 점이 있어. 두 점이 마이너스 2, 얘가 4, 뭐 마이너스 3이라고 하고 얘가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1이라고 하자. 그러면 얘가 지름의 양 끝점이기 때문에 얘와 얘의 중점이 바로 원의 중심이 된다. 그러면 얘랑 얘랑 더하면 2가 되는데 반으로 나누면 1. 얘랑 얘랑 더하면 마이너스 4가 되는데 반으로 나누면 이렇게. 중심 알았지? 그 다음에 이제 반지름만 알면 됩니다. 반지름은 당연히 이 두 점 사이의 거리. 이거 빼면 3인데 제곱하면 3, 3은 9. 여기서 이거 빼면 마이너스 1인데 제곱하면 1. 그래서 루트 10이 반지름이 된다. 루트 10. 그러면 원 끝났잖아. 원의 중심과 반지름 알면 끝. 그래서 x 마이너스 1의 제곱, 그 다음 y 플러스 2의 제곱이 10이 됩니다. 반지름의 제곱. 그러면 얘랑 어떤 직선이 있는데 직선이 만나지 않게 하래. 그러면 점에서 직선까지 거리가 d라고 하자. D가 이 반지름보다 어떻게 되면 된다? 더 크면 됩니다. 그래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보다 더 크게 되면 그러면 만나지 않는다. 됐지? 그러면 d부터 한번 구하자. 자, d는 얘 직선의 방정식이 3x 넘어가면 마이너스 y 더하기 k는 0이 되고 어디에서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입니다. 그러면 루트 3의 제곱 9 마이너스 1의 제곱, 그 다음 1 마이너스 1을 여기 대입합니다. 절대값 씌워주고 1 대입하면 3 대입하면 플러스 2 더하기 k. 자, 그러면 얘가 어떻게 돼야 된다? 얘가 반지름보다 더 커야 되지. 반지름이 10, 반지름보다 얘가 더 크면 만나지 않는다. 그래서 10. 자, 최종적으로 정리하면 k 더하기 5가 넘어가면 얘가 10이 되고, 자, 그러면 이거 어떻게 푼다? 절대값. 앞에서 배웠는데 절대값은 큰 거보다는 크고, 그래서 절대값을 적지 말고 얘가 10보다는 크고 그 다음에 또는 k 더하기 5가 마이너스 10보다는 더 작습니다. 이건 알아야 돼. 여기가 마이너스 10이고 여기가 10이 있는데 어떤 식이 절대값이 10보다 크다는 것은 여기 이 부분이나 또는 절대값이 10보다 크려면 이 부분입니다. 정확하게 그리면 이 부분과 이 부분이 된다. 절대값이라는 것은 원점에서의 어떤 점까지의 거리야. 여기 있는 점들이 10보다 더 크잖아. 여기 있는 점들도 10보다 더 커. 됐지? 그래서 바깥쪽 부분입니다. 우리가 2차 함수 풀 때 느낌이랑 좀 비슷하게 가면 돼. 2차 함수, 2차 부등식 풀 때. 그래서 입이 이쪽으로 벌어져 있으면 큰 거보다 크고 작은 거보다 작다 이렇게 들어갑니다. 아무튼 그래서 k는 5보다는 크고 k는 마이너스 15보다는 작게 된다.
그래서 자연수 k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다. 그럼 k의 범위는 마이너스 15보다는 작고 그 다음 5보다는 커야 된다. 그러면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 6이 있겠네. 그래서 자연수의 최소값은 6이 됩니다. 최종 정답은 6. 자, 다시 첫 번째 정리 한번 해줄게. 복잡하니까. 우선은 두 점을 지름의 양 끝점으로 하는 원부터 구해야 돼. 그게 뭐였다? 얘 4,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1의 중점을 구합니다. 중점이 바로 원의 중심이 된단 말이야. 그러면 구하고 그 다음에 아무거나 얘나 얘 거리 구하면 그게 반지름. 그래서 이게 첫 번째 단계. 됐지? 그 다음에 어떤 직선이 원과 만나지 않기 위해서는 중심에서 얘까지의 거리가 반지름보다는 더 커야 됩니다. 그래야지 안 만나. 그래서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한 거고, 반지름은 아까 루트 10이었다. 루트 10보다 크다. 이 조건을 만족하는 범위를 구한 겁니다.